일반적으로 염색은 새치나 흰 모발에 많이 사용되어 왔으나 요즘은 개성적인 컬러를 표현함으로써 패션을 연출하기 위한 수단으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염색제를 모발에 바르는 과정에서두피는 물론 얼굴, 손, 옷 등에 염색약이 묻을 수 있으며 염색제도 모발에 골고루 도포되지 않고 얼룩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헤어프렌드에서는 우리 고유의 참빗 형태를 응용한 이중 구조의 삼각 빗살 구조 형태인 몬드글락 헤어 염색기를 개발함으로써 염색 시 염색제가 흘러내리는 문제점을 해결하였을 뿐만 아니라 겉에서부터 속 모발에 이르기까지 고른 염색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흰 모발일 경우 염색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앞머리 쪽 뿌리 부분부터 흰 모발이 다시 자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빗질 한 번으로 간편하게 부분 염색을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어 염색기는 염색 빗살과 상부 몸통, 하부 몸통에 해당되는 염색약 공급부, 구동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건전지의 전원 공급부를 통해 구동부 안에 있는 감속 전기 모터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급부인 내부 용기 안에 모발 길이에 따라 필요한 만큼의 염색제와 산화제를 같은 눈금에 맞추어 각각 주입한 후 작동 버튼을 누르면 전기 모터가 구동됨에 따라 가압 부재가 회전하며 염색약을 밀어올리게 됩니다. 혼합 부재는 프로펠러 형태로 회전하며 염색제를 골고루 혼합시킨 후 내부 용기 위쪽의 분출구를 통해 분출됩니다. 내부 용기에서 분출된 염색제는 상부 몸통의 통로를 거쳐 속 빗의 분출구로 나와 다시 이중 빗살 끝부분으로 분출하게 됩니다. 분출을 확인한 후 상하 좌우 골고루 빗질하게 되면 겉빗과 빗살 사이에서 분출되는 염색제가 모발에 고르게 도포됩니다. 염색 마지막 단계에서는 빗살 뒤편에 부착된 브러쉬로 빗어 마무리해줍니다. 다음 사용을 위해 up down 버튼으로 가압 부재를 반대로 회전시켜 원위치에 둡니다. 사용 후 세척 방법은 우선 상하부 몸통을 분리하고 겉빗은 다시 상부 몸통에서 분리해 마무리 브러쉬로 씻어내고 내부 용기 속이나 분출구 및 분출 통로는 청소용 브러쉬로 씻어냅니다.
주식회사 헤어프렌드에서 개발한 헤어 염색기는 선조들의 소중한 유산인 참빗의 원리를 적용시켜 현대의 시대적 감각에 맞게 탄생된 제품으로서 이천십이 년 아이디어 발명 경진대회에서 기업부문 금상, 발명진흥회장상을 수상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삼 년에 특허를 받았습니다. 헤어 염색기의 주된 특징은 염색제가 흘러내리지 않고 겉에서부터 속 모발까지 얼룩 없이 골고루 염색이 된다는 점입니다. 또한 경제적 효율성은 물론 시간 절약과 편의성 면에서 매우 우수한 제품으로 각 가정마다 꼭 갖추어야 할 생활용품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